오월 오일 부활절 삼 주 어린이 주일 교회 소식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새벽 기도와 묵상을 통해 주님과 함께 말씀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또한 주보에 나온 통독 일정표를 활용해 성경 읽기에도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수요 예배는 예배학교 수료 예배로 드려집니다. 수료자분들은 수료 예배에 많은 참석 바랍니다. 이번 주 목요일 군산 근대사 박물관과 은파호수공원으로 효도관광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출발합니다. 안전한 효도관광이 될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 주일은 다음 세대 새생명 축제가 있습니다. 유년부, 초등부, 중고등부에서 진행되는 새생명 축제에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새생명 축제 참석자 인원 통계 보고를 드립니다. 행사 당일인 사월 이십일일 부활주일에는 총 백육십육 명이 참석하시고 십오 명이 등록하셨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는 총 사십이 명이 참석하시고 십칠 명이 등록하셨습니다. 처음 작성했던 초청자 인원이 이백사십이 명입니다. 그 중에서 이백팔 명이 참석하셨고 참석자 중 삼십이 명은 등록 신청까지 완료하였습니다. 비전 이공이일을 위해 힘써주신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산의 삼십삼만의 영혼 구원에 앞장서는 온양온천교회가 되길 소망합니다. 다음 주 봉사자 안내입니다. 처음 교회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온양온천교회는 여러분들의 영적 성장과 인생의 문제를 함께 기도하며 섬기는 사랑과 믿음의 공동체입니다. 등록을 원하시는 분들은 예배당 로비에 새가족 도우미들에게 문의 바랍니다. 삶의 의미와 희망을 주는 교회, 우리 교회의 사명은 불신자를 구원하여 선교사로 파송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의 핵심 가치는 예배, 셀, 선교, 다음 세대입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주님을 더 알아가시기 바랍니다.